오피스텔도 마찬가지예요. 오피스텔 예전에 주택수에 포함되지 않았었는데 어, 문재인 정부 때 주택수에 포함시켰잖아요. 그래서 이거를 빼려고 했더니 어, 너무 반대 여론에 많이 이제 어, 부딪힐 수도 있는 거죠. 그래서 오피스텔은 계속 주택수를 유지한다라는 발표를 합니다. 아, 그런 정책을 하겠다라고 했더니 오히려 반대쪽에서 어, 주택수에 포함시키면 안 된다라는 반대 여론들이 막 나와요. 그래서 주택수에서 제외시키는 문재인 정부 때 어, 포함시켰던 것을 새로 어, 윤석열 정부 때 빼려고 하는 거에 어떤 타당성을 주기 위해서 이렇게 반대 여론을 만들기 위해서는 이거 계속 할 거야! 이렇게 했을 때 어, 반대 여론이 생기면서 어, 자연스럽게 빠질 수 있도록, 자, 이런 기사들이 요즘에 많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한번 오피스텔에 대해서 한번 잘 생각을 해보셔야 돼요. 오피스텔이 아주 호황 상품은 아니에요. 아주 좋은 상품은 아닌데 투자를 하는 방법에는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아주 호재를 많이 담고 있는 물건에 투자를 하는 방법도 있지만 악재란 악재는 다 적용된 곳에 투자를 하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에요. 왜냐면은 뭐 더 이상 나빠질 게 없습니다. 더 이상 나빠질 것도 없는데 요즘에 사회적인 문제와 결합을 해서 그리고 정책이랑 결합을 해갖고 앞으로 굉장히 어, 좋아질 수 있는 것이기 때문에 요즘에 제가 오피스텔에 대해서 많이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시장 원리에 맡기는데 어떻게 하느냐? 수요를 회복해서 공급을 하겠다. 공급에 대한 정책을 많이 피겠다라는 게 아니라 수요를 회복해서 공급을 확대하겠다. 지금의 공급은 금리 때문에 잘 안 일어나고 있다. 그러면은 수요 회복을 하기 위해서는 금리와 상쇄할 수 있을 만한 세제 혜택, 금리에 대한 이율이 높으니까는 그런 세제에 대한 퍼센트를 낮춰서 어, 공급 확대에 어, 불씨를 만들겠다라는 뜻입니다. 결국은 수요 회복이 가장 관건인데 수요 회복 당연히 세제 혜택이다. 그래서 부동산 피에프 대출 연착륙, 주거 형태 다양화, 그리고 정비사업 속도 내고 노후된 계획 도시 개발 속도를 내는데 혜택은 어디가 보느냐? 오피스텔 도시형 생활주택 세제 혜택 예상되고요. 그리고 일기 신도시는 다양한 주택을 공급을 해야 되기 때문에 제가 백 퍼센트 장담하는데 용적률 상향 얘기 나오고 여기에 공공임대 뉴홈 일반 분양 얘기 나옵니다. 소비 관련해서는 오피스텔 등 주택수 산정 제외를 해서 임대사업자 활성화에 대해서 다시 한번 논의가 많이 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오피스텔 주택수 제외되고 임대사업자 활성화, 임대사업자 활성화 관련 법안들이 다시 어, 제기될 가능성이 높아요. 그래서 주택수의 오피스텔 제외 국민청원들을 막 해가지고 뭐 오피스텔 규제 완화 기대, 부동산 업계 다주택자 준거 대상서 제외 뭐 이렇게 나오는데 다시 한번 단기적으로 빠른 공급을 할 수 있는 것들에 대한 활성화 정책들이 많이 나올 것 같습니다.